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스팀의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상전투 게임인 월드 오브 워쉽의 DLC인 Popeye Bluto Free Commander Mission을 소개드리겠습니다. Popeye or Bluto Free Commander Mission DLC는 6월 30일까지 한 달 동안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Popeye or Bluto Free Commander Mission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 URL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었습니다. 게임 페이지 조금 내려주겠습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라이브러리에 추가 버튼 클릭합니다. 나의 계정에 추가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를 다시 확인해보면 녹색으로 게임 라이브러리에 추가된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DLC를 받기 위해서는 기본 게임인 World of Warships 기본 게임을 먼저 받아야 합니다. 스팀 클라이언트 실행해서 게임 라이브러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 실행 후 라이브러리 메뉴에서 월드 오브 워쉽으로 검색을 하면 게임 항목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임 페이지 내려주겠습니다. DLC 영역이 있습니다. DLC 영역에 있는 내 DLC 관리 버튼 클릭합니다. DLC 목록창이 보이고 여기에서 방금 받은 DLC 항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팀의 무료 게임 Popeye or Bluto Free Commander Mission DLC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